인천재능대학교는 오늘 예정대로라면 이천십구 년도 학위수여식이 있는 날입니다. 하지만 날답지 않게 캠퍼스에는 졸업생들도 꽃다발을 파는 상인들도 비교적 매우 적습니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학사 일정이 취소됐기 때문입니다. 학교는 대신 졸업생들을 배려해 학과별로 소규모 졸업식을 치르도록 했습니다. 유아교육과 졸업식이 열린 교육관 중강당에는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 예방 수칙 공고문과 손소독제가 비치돼 있습니다. 학교를 찾는 학생들의 위생을 고려하고 불안감을 덜기 위한 노력이 돋보입니다. 이 때문에 졸업생들은 학위증서를 받을 때도 학과 지도교수와의 기념촬영에서도 각자 마스크를 착용하고 촬영하는 이색적인 광경이 펼쳐졌습니다. 장순기 인천재능대학교 기획홍보지원팀장은 해마다 협소하던 주차장이 널널해진 건 이번 졸업식이 처음이라고 말했습니다. 유아교육과 졸업생들은 친구들과 헤어짐을 아쉬워하며 교정 곳곳에서 기념사진을 남기기 바쁩니다. 비록 캠퍼스는 휑했지만 졸업생들의 마음은 꽉 차 보였던 인천재능대학교 졸업식 현장이었습니다.